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 구월 십구일 토요일 아침 매일 오 분 말씀을 시작합니다. 기쁨을 주제로 한 말씀을 며칠 동안 나누었는데요. 오늘부터 제가 나누는 말씀의 주제는 경청입니다. 경청이란 말과 행동을 잘 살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아멘. 잠언 이십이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은 올바른 삶의 선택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고요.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는 지혜의 말씀에 귀 기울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은 맡은 바 수임을 충실히 감당해야 할 것을 주지시키면서 각별히 금해야 할 네 가지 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가난하다고 하여서 그 가난한 사람에게서 함부로 빼앗지 말고 고생하는 사람을 법정에서 압제하지 말아라. 둘째로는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라. 성급한 사람과 사귀지 말고 성을 잘 내는 사람과 함께 다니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의 보증을 서지 말라. 이웃의 손을 잡고 서약하거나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계석은 땅과 땅의 경계를 표시하는 경계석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본질적인 의미는 하나님이 정하신 뜻을 벗어나서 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참 지혜는 여호와를 의뢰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약한 자를 배려하고 멀리해야 할 것을 멀리하게 합니다. 우리는 어떤 결과를 바라며 잠언 지혜 말씀을 읽어야 할까요? 잠언의 저자는 지혜가 너무나 중요하기에 귀를 기울여 지혜자의 말씀을 들으며 그것을 마음에 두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보존하는 것이 참으로 아름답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를 알게 하는 목적이 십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참된 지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뢰하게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아무리 듣기 좋고 지혜롭게 들리는 말이라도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지 않는다면 참 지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내가 가진 지혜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있는가? 말씀을 통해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또 오늘 말씀을 통해 멀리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고 또 멀리할 것을 멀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에 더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과 멀리해야 할 것들. 노를 품는 자와 울분한 자를 가까이하지 말라고 했고 남의 빚에 보증을 서는 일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또 옛 지계석을 옮기는 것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또 멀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이 분별력은 말씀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혜 되시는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야 합니다. 모래 위에 쓰인 글은 파도가 한번 지나가면 글씨는 언제 썼냐는 듯이 사라지지만 돌에 글을 새기게 되면 어떠한 비바람에도 영원히 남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와 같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울산영문 군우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마음판에 잘 새기십시오. 그것이 참된 지혜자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